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집에서 쌓여서 처치곤란인 아이스팩을 활용한 향기로운 방향제 만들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준비물은 어떻게 될까요?
어, 집에 요즘 보면 아이스팩이 그냥 얼려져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근데 환경 오염 때문에 물 아이스팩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아직은 또 젤로 된 아이스팩도 여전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그냥 버리기보다는 집에 있는 거니까 한번 방향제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금 말씀 주신 준비물처럼 제일 중요한 아이스팩이 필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하얀 아이스팩보다는 좀 색깔을 내면 더 이뻐서 제가 이렇게 좀 다양한 색소를 준비를 해봤고요.
음.
집에 이런 색소가 없으시면 그냥 물감을 이용하셔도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색깔의 물감을 같이 넣으시면 되고요.
아하.
여기서 우리가 방향제잖아요. 어, 방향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지금 집에서 내가 쓰는 다양한 오일이 있다면 이걸 좀 활용해 보셔도 좋고요. 어, 저는 오일을 사용하지 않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오래된 향수 있잖아요. 혹시 향수가 계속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유통기한이 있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아하. 아니요, 잘 모릅니다. 그냥 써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많은 분들이 향이 날아가지 않으면 그냥 계속 쓰시는데 향수는 최소 삼 년 이상이 지나면 고유의 향이 많이 달아지고 그냥 이렇게 쓴 향들만 많이 남기 때문에 그냥 집에 덩그러니 있는 향수들이 있으면 이것도 활용해 보셔도 충분합니다.
아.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한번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건데, 자, 이 보시기에 이게 뭐예요?
네. 플라스틱 컵입니다.
네, 우리 요즘 커피 많이 드시고 플라스틱 컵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재활용을 다 해보는 시간들이기 때문에 이런 컵을 하나 두셨다가 먼저 하나씩 제가 나눠 갖고요.
음. 네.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아이스팩을 뜯으셔가지고 가득 담지 않고 반 정도만 먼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흠.
제가 먼저 반 정도 담아 볼게요. 여기서 반 정도 먼저 담으시고요. 자, 원하는 색상이 있으시면 지금 제가 갖고 온 게 약간 오렌지빛, 그 다음에 보라색, 그 다음에 초록색이에요.
네.
어떤 색깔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음. 저는 보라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렌지빛으로 해서 먼저 이 색소는 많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한두 방울만 하셔도 색깔이 충분히 나요.
네. 음.
그래서 제가 한두 방울만 넣어놓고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깔이 잘 섞이게 한번 저어주세요.
오.
그런데 나는 색상을 좀 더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한두 방울 더 뿌려주셔도 되겠죠.
음흠.
근데 저는 충분히 요 정도 색깔도 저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먼저 하신 다음에 이렇게 색상을 먼저 냈잖아요.
예.
색상을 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일을 충분히 뿌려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열 방울 이상 각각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흠. 네, 열 방울 이상이요?
네. 아래에 열 방울 이상 조금 넣어보시고 한 번 더 저어주시고요. 향 좋죠?
오, 좋다. 저 한 방울 넣는데 색이 너무 예뻐요.
음. 이쁘죠? 네. 자, 오일을 넣고 잘 섞으니까 향이 어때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레몬 향은 우리가 굉장히 조금 스트레스 완화에 좋고, 그 다음에 조금 강한 향을 원하시는 분들은 페퍼민트 향도 충분해요.
아하,
어, 근데 집에서 쓰시는 향수, 내가 좋아하는 향수 향 넣으셔도 집안 곳곳에 놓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시고요.
그렇네요.
이렇게 오일과 그 다음에 이렇게 색소가 잘 섞였으면 나머지 부분을 조금 쭉 짜서, 이제 저는 여기 가득은 아니고 여기 선 부, 혹시 보이세요? 음, 여기까지만 일단 채워볼게요.
예. 네.
이제 이 흰색에 또 오일을 여러 방울, 한 열 방울 이상 한번 더 넣어줄게요.
네.
그래야 거실 가운데랑 이런 데 넣었을 때 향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제 천천히, 전체가 다 색깔이 안, 안 들어와도 되니까, 근데 전체 색깔을 내고 싶으시면 위에 또 몇 방울 떨어뜨려 주시면 좋겠죠?
아하. 아, 똑같이 하면 되는군요.
네. 근데 이렇게 섞더라도 저는 약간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올라오는 게 저는 더 이쁘더라고요.
예, 그게 더 예쁜데요?
그래서 전체 색은 내지는 않고 오일이 조금 잘 섞이게, 이렇게 이게 이제 알갱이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오일이 잘 섞이게 전체적으로 조금 비슷하게 나왔으면 이 부분을 정리를 조금 할게요.
음. 아하, 오일이 섞이도록. 네.
그리고 제가 이거 또 잘 활용하는 공간이 신발장이에요. 음.
아, 그렇겠다.
어, 신발장에 은은하게 향이 들어오면 훨씬 더 좋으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예.
자, 이렇게 그냥 두면 되겠거니 하지만 이게 엎어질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끔 여기 보시면 이게 종이가 아니라 부직포 종이에요. 어, 우리 포장지 같은 거 보면 부직포 종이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음, 부직포 종이.
그, 음, 좀 다양한 색상이 있으니까 좀 원하시는 걸로 제가 하나 해서 저를 같이 한번 도와주세요.
예.
먼저 위에 그대로 놓으시고요. 이렇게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흔히 집에 고무줄 있잖아요.
예.
음, 그래서 고무줄을 한번 묶고 이렇게 고무줄만 놓으면 어차피 좀 장식 형태로 가야 되니까 예쁘지 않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드는 끈을 하나, 저는 빨간, 네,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리본 같은. 네.
잠시만요. 한 번만 더 잡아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고무줄이 조금 보이지 않게끔 한 바퀴 둘러서 리본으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
음흠. 음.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효과를 하기 위해서 집에 그냥 이렇게 남아있는 예쁜 스티커들 있잖아요.
네.
있으면 하나 떼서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아하.
어때요? 어디서도 어, 네.
오, 인테리어 효과가 있네요.
아이스팩 방향제 만들기 너무나 쉽죠. 어, 쉽게 집에 부직포라든지 한지가 있으시면 거기에 공기가 훨씬 더 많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아이스팩 만들어서 우리 거실에, 그 다음에 신발장에 어디나 향기가 조금 원하는 곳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한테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언제 교체를 해야 돼요? 라고 여쭤보는데, 그럴 때는 지금 아이스팩 같은 경우에는 수분하고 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게 수분이 마르면서 이게 그냥 젤 형태로만 남을 경우가 있어요.
음흠.
그래서 반 정도 줄었다 하면 조금 교체를 해주시는 시기가 됐다라고 보면 됩니다.
아하. 음, 그렇군요.
네.
집안 곳곳에 이렇게 은은한 향기를 펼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향제를 만들어 봤어요.
네.
너무 쉽고 특별한 준비물이 따로 없기 때문에 누구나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재활용품을 새활용품으로 만들어 보는 시간. 음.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 어떨까요?
재활용품을 새활용품으로 만드는 아이스팩 방향제 만들기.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집안의 곳곳에 좋은 향기가 펼쳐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